안녕하세요, 로탱입니다. 이번 리뷰 영상은 람보르기니 쿤타치입니다. 박스 정면에는 람보르기니 쿤타치의 조립된 모습과 박스 뒷면에는 시저 도어가 열린 쿤타치의 모습, 그 옆에는 제품의 사이즈가 표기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실제 차량의 모습, 옆에는 레고로 조립된 엔진룸 모습과 그리고 후면, 열리는 보닛 부분의 표현이 사진으로 나와 있습니다. 브릭수는 1506개, 가격은 239,900원입니다. 제품 구성은 숫자 brick bag 11개와 매뉴얼 1개, 그리고 타이어가 들어있는 brick bag 1개가 들어있습니다. 매뉴얼 앞면에는 쿤타치 실차 모습과 쿤타치의 역사가 나와 있는데요. 멋진 차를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매뉴얼을 좀 오래 봤던 것 같습니다. 다음 장에는 레고 디자인팀 내용도 있네요. 매뉴얼은 총 249페이지로 되어 있고 생각보다 매뉴얼이 두껍습니다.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회사명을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획기적인 디자인과 엄청난 성능으로 유명한 람보르기니입니다. 람보르기니 쿤타치는 12기통 슈퍼카이면서 람보르기니의 두 번째 플래그십 모델인데요. 쐐기형 디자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고 첫 등장 시 디자인만으로도 큰 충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쿤타치 생산을 한 지 벌써 50년이 지났는데요. 지금 봐도 너무 멋진데 50년 전에는 얼마나 그 디자인이 충격적이었을지 상상이 안 되네요. 쿤타치의 어원은 카로체리아 베르토네의 테크니션이 쿤타치의 생산 과정을 본 후에 놀라면서 감탄사로 터져나온 비속어를 그대로 차량의 이름으로 차용을 했다고 하는데요. 50년 전에 이런 멋진 디자인의 자동차를 봤으면은 저 역시도 비속어가 그대로 나왔을 것 같네요. 레고 쿤타치는 스피드 챔피언으로도 우선 나왔던 모델인데요. 그 당시에도 조립을 엄청 재밌게 하였는데 이번 만번대 쿤타치에서도 중간중간 차량의 각도들을 제대로 살리는 조립법으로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제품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에는 프린팅된 람보르기니 로고가 눈에 띄고 아래에는 안개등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안개등 아래에는 범퍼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 범퍼는 실제 차량과 흡사한 디테일을 아주 잘 표현한 것 같네요. 헤드라이트 부분은 투명 브릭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열리는 부분도 있는데 이번 쿤타치 제품에는 이런 기믹까지는 표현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을 뜨고 있는 모양의 헤드라이트 기믹이 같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쿤타치의 보닛은 실제로 트렁크로 쓰이는 부분인데요. 보닛 앞부분을 살짝 눌러서 열릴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약간의 작은 공간이 보이시죠? 아주 작고 소중한 부분입니다.
쿤타치 옆모습을 보면 타일 brick으로 마감이 정말 잘 되어 있고 쐐기형의 아이콘답게 각도를 제대로 살린 모습이에요. 펜더 부분 역시 타일 brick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Windshield는 큰 brick으로 깔끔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 A-pillar 역시 windshield의 각도에 맞춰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도어 옆에는 앙증맞은 검은색의 사이드 미러가 달려있네요. 쿤타치의 signature인 scissor door를 완벽하게 재현을 하였는데요. 문 열 때 약간 소리가 나고 내려갈 때는 스르륵 내려가는 효과가 돋보입니다. 스르륵 내려가는 효과는 조립 시 고무줄로 scissor door를 지탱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까지 디테일한 도어 표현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실내는 시트와 대시보드 등을 붉은 자주색의 brick으로 강렬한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고 계기판과 center fascia 그리고 핸들 부분은 printing brick으로 디테일을 살려준 모습입니다. Scissor door 뒤쪽에는 후면 좌석에 작은 유리창이 보이고요. 차량 뒤쪽 옆부분은 두꺼운 펜더가 보이고요. 펜더 안쪽에는 표면이 좁은 타이어 1개, 폭이 넓은 타이어 1개로 바퀴가 총 2개가 들어있습니다. 타이어 표면의 폭이 넓은 타이어를 신규로 만들기에는 좀 리스크가 컸던 걸까요? 이 부분을 하나로 된 바퀴로 표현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차량의 앞바퀴는 핸들을 움직이는 방향으로 조향이 가능합니다. 쿤타치 뒤쪽 엔진룸인데요. 커버를 열게 되면 12기통에 엔진이 들어있습니다. 엔진을 탈착해서 확인을 해보면은 빨간 선도 보이고 엔진을 감싸고 있는 커버처럼 보이는 부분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빨간 선은 일반 레고에서 채찍으로 쓰는 brick인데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엔진룸 뒤쪽에는 커다란 rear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실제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고정형 스포일러로 되어 있습니다. 스포일러 아래쪽에는 검은색 brick으로 흡기구를 표현한 모습이 보이네요. 다음은 쿤타치의 후면부인데요. 삼각형에 가까운 후미등이 눈에 너무 잘 들어오고 이 각도를 레고로 표현했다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조립을 하면서 이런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 설계를 얼마나 수정을 하였을지 정말 감탄을 하였습니다. 방향 지시등과 브레이크 등이 잘 표현이 되어 있고 후면에 보이는 글씨는 모두 prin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쿤타치 번호판 양쪽에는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머플러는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차량 후면 하부를 보면은 보이지 않는 부분이어도 타일 brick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스피드 챔피언의 쿤타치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간단히 비교해보면 크기부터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뭔가 아빠와 아들 같은 느낌인데요. 전체적인 쐐기형 디자인으로 핵심적인 디테일과 표현은 정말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람보르기니의 로고라든가 헤드라이트, 그 windshield, 검은색의 사이드 미러와 커다란 스포일러, 그리고 후면부의 후미등 표현과 머플러 표현까지 만번대의 쿤타치와 스피드 챔피언의 쿤타치는 디테일의 차이가 있지 외형적인 표현은 다른 게 없어 보이네요. 이렇게 보니까 스피드 챔피언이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제품을 다 살펴보았는데요. 오랜만에 조립해본 만번대의 자동차였는데 여러 기믹들이 들어있고 조립이 정말 재미있었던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레고 특성상 흰색 브릭은 변색에 정말 취약한데요. 완성된 쿤타치의 실제 모습을 보시면은 변색이 용서될 정도로 디테일과 디자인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끝까지 아쉬웠던 부분은 움직이는 헤드라이트 부분이 표현이 안 된 점과 뒤쪽 타이어가 일체형이 아닌 두 개의 타이어로 표현됐다는 거, 이 부분만 좀 아쉬웠고, 전시 효과도 좋고 만번대 자동차를 모으고 계시거나 아니면 자동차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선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